안녕하세요, 라미입니다. 자, 이번에 깰 퀘스트는 존의 분홍색 꽃 바구니라는 퀘스트를 깨볼 거고요. 이번 퀘스트는 어떻게 진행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존 송이 10개를 가져가주면 되거든요. 자, 이거는 슬리피우드로 가야죠. 슬리피우드 가서 이게 이제 제가 알기로는 그 장애물 오르기 그건데, 제가 또 자신 있어가지고 한번 하러 가볼게요. 자, 슬리피우드 도착했고요. 여기서 어떻게 가냐, 여기 이상한 모양의 석상 보이시죠? 얘를 눌러서 가면 돼요. 자, 이제 여기서 간단해요. 올라가 주기만 하면 돼요. 왜 안 움직여? 저기요? 움직인다. 올라가 주기만 하면 돼요. 간단합니다. 어렵지 않아요. 그냥 점프키만 누르면 돼요. 자, 저 위에 있는 거는 타이밍 봐서 넘어가면 돼요. 이럴 때 엎드리거나 일어서도 되고, 타이밍 보고 이렇게 올라가면 돼요. 하고 엎드리고 넘어가고 넘어가서 엎드려주고 넘어가고, 이러면 1단계 끝이에요. 자, 이제 2단계만 하면 되거든요. 2단계는 살짝 어려울 수 있어요. 하지만 쉽게 갈 수 있다. 자, 지금 가야 돼요. 점프 받고 이렇게 넘어가서 기다렸다가 가면은 가는 거예요. 기다렸다가 지나가면은 가는 거예요. 이것도 지나가면은 가는 거예요. 우측으로. 자, 이것도 우측으로 가면은 넘어가는 거예요. 두 칸 가서 엎드려주고 기다렸다가 저거 가면은 가지고 기다렸다가 또 기다렸다가 기다렸다가 지금 엎드려주고 가는 거예요. 이렇게 오면은 점프 이렇게 넘어가주고, 여기는 갔잖아요. 그럼 지금 가요. 이렇게 엎드려 가서 이렇게. 자, 우측 하면은 넘어가고 왼쪽 하면은 넘어가고 기다렸다가 한 턴 지나고 가는 거예요. 이렇게 이렇게 가주면 돼요. 다가 엎드려 지나가 한 턴 점프 해서 엎드려 엎드려 하고 점프 점프 이렇게 엎드려주고 이렇게 올라가지고 여기서 이 분홍색 꽃 무더기를 눌러주면 끝납니다. 쉽죠? 자, 이제 다시 리쌍으로 가서 퀘스트를 완료해볼게요.
존 완료. 나사 30개와 2000 경험치를 줘요. 자, 존 퀘스트를 깨면은 보상을 이렇게 줍니다.